지금 헤어졌어요.
지금?
<laughs> 네. 지금 헤어졌고, 이제 얘네 실태를 확실히 알았어요.
어, 응, 알았어요.
네.
어, 어,
<clears throat> 얘네가, 아니, 그 부장은 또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 여자가, 그 여진 팀장 그 여자랑 또 다른 남자들이 왔어요. 저 이제 교육받으러 갈 때 만났던, 그, 같이 갔던, 그때 탔던 남자가 왔는데, 이제 제가 집에 가서 물어봤죠.
음,
아, 너무 이해가 안 된다.
어, 어,
도대체 무슨 핸드폰으로 무슨, 응? 이걸 조종할 수 있다고, 다른 사람 타인의 폰을, 그걸로, 그건 신기한데, 그럴 수 있다는 게 나는 믿어지지가 않는다.
어,
그게 진짜 그런 걸 개발을 해갖고 그렇게 하는 게 맞냐?
어,
라고 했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잠시만요. 얘네가, 아, 뭐 정보 체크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정보 체크? 무슨 정보 체크를 해요? 그랬더니, 뭐, 비밀이다, 뭐다, 뭐 이렇게는 얘기 안 하는데, 얘네가 이제 핸드폰을 별도 지급을 할 건데, 그 핸드폰에 프로그램에 깔려있다.
어, 어, 어,
근데 그걸로 모든 사람이 다 가능한 건 아니고, 이제 얘네도 중간 업체인 거예요, 한마디로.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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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면은 얘네가 이제 모든 걸 다 관리하는 그런 업체가 아니고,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상부 기업이 있는 거죠.
하청 같은.
상부 기업에서 내려오면은 자기네도 그거를 다 따서 하는 거고, 자기네 같은 곳이 우리만 있진 않다.
그러겠죠. 어, 약간 피라미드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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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자기네가 알기로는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자기네 그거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명의 정보가 왔다.
음,
그러면 그 10명의 정보를 체크하기 위해서 자기네들은
음,
뭐 따라다니거나 뭐 그렇게 설명을 안 하는데 수시로 붙어서 그분이 뭐 어떤 정보를 갖고 있고 무엇을 하는지 체크하는 일을 해요.
어, 어, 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그게 개인적으로 누군가 가족 중에 누가 부탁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러니까 이 여자 말로는 옛날 흥신소나 이런 사람 찾아주고 하는 애들이 다 이걸로 다 바뀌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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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 흥신소 없어졌다.
음, 음.
이제 그렇게 안 한다. 하면서
빔을 쏘면서 쫓아다니는 거구나.
네, 그러면서 뭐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명이 왔다.
응,
그러면 자기네들 직원이 되면 자기네들 그 10명을 다 체크할 수 있는 직원이 되면 가능하고 아니면 다시 그걸 돌려보낸대요.
응, 음,
우리는 지금 인원이 체크할 수 있는 인원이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그걸 다시 돌려서 우리는 뭐 3명이면 3명, 4명이면 4명 하고 그거 맡아서 하고 만약에 가능하면 하는데 이제 웬만하면 이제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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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자꾸 진호 씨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만큼 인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 아,
이랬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거다.
인력난이구나, 거기가 또.
네. 그러면서 사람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는 일이냐, 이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얘네는 그만큼 우리가 고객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네, 확보하면 확보할수록 그게 그만큼 이제 자기네들한테 돈이 된다 이거죠.
확보 중이다. 돈벌이가 되니까.
네.
자기 돈벌이 하려면 또 사람도 많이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나는 그냥 생각을 좀 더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뭐, 이게, 뭐, 얘네 말로는, 아, 우리가 막, 뭐 나쁜 일을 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얘기했어요. 응, 응, 응,
뭐, 어쨌든 이게 누군가가 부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이유 없이 우리가 하진 않는다.
응, 응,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그러면서, <clears throat> 사실 우리가 뭐 100% 합법적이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또 100% 불법적이다라고 할 수도 없다.
응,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응. 누군가가 부탁하는 게 누구냐고 물어보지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 얘기했듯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탁하는 사람.
응,
근데 그거를 이제 얘네들이 바꿔서 돈이 된다고 하니 굳이 안 따지는 거예요, 사람을 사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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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뭐 꼭 가족이 부탁했다가 아니더라도 누군가가 하더라도 그냥 이유 없이 그냥 하는 거구나, 얘네들은.
어, 음, 음,
그냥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음, 어. 거기까지가 이제 오늘 진행상인 거죠.
네, 그래서 뭐 자기네들이 주로 하는 일은 뭐 보통 대부분 2인 1조로 다니고, 근데, 네, 근데 이제 사수가 있다.
음. 우리 그때 얘기한 거 비슷하네요. 음,
먼저 하시던 분들은 이제 사실 어려운 건 없다.
음,
그냥 그 가까이에서 핸드폰 그거 앱만 실행하면 된다.
음,
네.
가까운,
그래서 그냥 저는 이미 제가 봤으니까 그냥 저는 아, 그 앱으로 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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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뭐 그렇게 그런 앱을 실행해도 가능해요? 그랬더니 이제 보셨잖아요. 핸드폰으로 그거 해킹 다 되는 거 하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런 앱은 도대체 어디서 얻는 거냐 라고 얘기했더니 그 앱도 자기네들이 돈 주고 다 사는 거래요.
어, 맞아, 맞아. 그거, 음, 어,
그래서 이거 다 돈 주고 사는 거다, 이 앱을.
그런 애기 어디서 사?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파는 건 아니겠죠.
음,
그러니까 뭐 상부 기업을 통해서 이게 돈이 되니 어쩔 수 없이 자기는 돈을 내고 사는 거죠, 그거를.
음, 그거까지요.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아니 근데 그렇게 뭐 이렇게 꽁꽁 무슨 죄 짓고 사는 사람들처럼 뭐 전화번호 하나 안 알려주고 무슨 무슨 전화번호 하나 070으로 그때 전화가 왔었는데 내가 다시 전화했어요, 그거를.
말 잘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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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또 없는 번호라고 뜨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얘기는 어제 했어요, 사실.
음, 음, 음,
번호 하나 안 알려주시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음, 음.
자기네들 번호 돌린대요.
아,
그러니까 그때그때 번호가 다르게, 네, 번호를 계속 돌려서 쓴다는 거예요.
아, 다르구나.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자기네도 그러니까 막 나를 이해시키려고 해요. 막 생각해보세요.
음, 음,
이것도 나름 정보인데, 우리가 막 전화번호 그냥 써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그냥 쉽게 그 정보가 노출이 되지 않냐.
음, 음. 그래서 거기가 지금 인력난인데, 왜냐면 서로 경쟁이 붙은 거야, 거기도.
그 회사 막 차 왔다 그랬잖아요.
어, 어,
그 차들이 제가 볼 때 그냥 무늬만 갖다가 그냥 뭐, 무슨 휴먼이야, 그거.
음, 음, 음,
대정 휴먼이라고 갖다 붙여놓고, 그냥 그 다음에 JB테크라고 그냥 갖다 붙여놓고, 그냥 무늬만 갖다 붙여놓고, 이제 작업하는 거죠, 얘네들이.
음, 음, 음. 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지네들끼리도 다 서로 모른대요.
음,
이게 지네들끼리 다 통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경쟁을, 이게 이제 상부 기업에서 경쟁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죠. 그런 거죠.
얘네 위에서 경쟁을 만들어 놓고, 어디서 누가 뭘 하는지 지네도 자세히 모르게.
아,
그러니까 지네 그냥 나는 그냥 받아서 우리 할 것만 하면은 끝.
된다, 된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 얘기했잖아. 서로 모르는 것 같다고.
예.
막 겹쳐 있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이게 이제 자기네 회사에 만약 100명 있다고 100명은 알 수 있지만 우리가 만약 회사에 10명 있는데 그 다른 회사에 있는 뭐 100명 있다고 해서 그 100명을 알지 못한다 우리가.
음, 음, 그러겠지.
우리는 우리만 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음, 음. 그, 뭐, 아무튼 자기네 돈 받고 자기네 일 하겠다, 이 얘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뭐 말하는 게 그건 뭐 죄를 짓는다고 일도 생각 안 해요, 얘네 지금.
안 하는 거야, 지금.
네, 전혀 생각 안 하고 되게 당당하게 얘기해요.
음, 음,
이 여자는 되게 이러해서 이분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음, 음. 그,
그러면서 만약에 이게 불법적을 하더라도 누구도 우리한테 이거를 왜 불법을 했냐 증거를 찾을 수 없다.
음, 음, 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이 앱 하나, 아니, 핸드폰 하나 그냥 버리면 된다.
음, 음, 음.
그럼 누가 찾을 거냐고, 버린 거. 내가 얘기 안 하면.
어떻게, 저기 또 약속했어요?
아, 약속은 안 잡았고 또 얘네들이 전화한다고 했어요. 아니, 제가 잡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왜 얘네 연락처를 아예 모르니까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전화가 와야 하는구나.
네. 와야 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음.
얘네가 전화 안 하면 내가 뭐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계속 연락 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냐면 계속 그러니까 막 들러붙어요.
음,
막 하자 하자.
어, 하자, 하자.
내가 분명히 좀 시간을 갖고 생각해 본다고 뭐 수십 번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좀 아까 헤어질 때도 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안 그래도 이제 저는 대충 이제 형님들한테 들은 것도 있고 없다 이제 찾아볼래야 그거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했던 그 말이 아 이 여자가 딱 얘기하니까 그냥 확 와닿더라고요.
음, 음, 음,
그 형이 얘기했을 때는 진짜 제가 그냥 아 그냥 없어졌나 보다 그냥 넘겼는데 얘네가 얘기하니까 아 다단계 하면 얘네 돈벌이 안 돼.
음,
이렇게 손쉽게 벌 돈벌이 더 할 수 있어 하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다단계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무슨 뭐 다이아몬드다 뭐다 이게 위로 올라가면 뭐 좀 더 벌고 근데 얘네들이 개인적으로 수당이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이게 약간 그런 거죠 뭐.
어, 어, 어. 수당은 얼마 준다는 얘기 안 해요?
네, 그런 거는 얼마라고 얘기는 안 하고 그냥 기본급 플러스 수당인데 아마 많이 받아간다 뭐 이렇게만 얘기하더라고요.
응, 뭐, 기본급은 얼마 준대요?
많이 받아갈 수 있어요. 기본급은 이제 그거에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그것도 이제 걔네 회사에서 이제 뭐 책정하는 대로 되는 거죠.
음, 나중에 이제 해서 추산하는 거야. 음,
이게 걔네들이 서로 다 알지는 못하는 애들이지만 다 이제 그걸 하고 있는 애들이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때,
지금 여기 저기 서 있는데도 여기 지금 전철역 있는데 앞에 서 있거든요.
음, 응,
여기 있는데도 어떤 남자애들이 도로가에 서 있는 애들이 그렇게 많아요 지금.
응,
한 세네 명 돼요 지금.
그쵸? 그래.
네. 이 추워 죽겠는데 어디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밖에 서서 지금 지금 제가 지금 그거 하는데도 계속 서 있어요 그냥 이 추운데.
추운데. 응.
제가 어제 그 걔네들 만났거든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중계동에서
아, 네네네.
어제 만나가지고 완전 얘네들은 걔네들이 확실한 것 같고 그 여자애, 예, 여자애가 핸드폰에서 그러니까 이상한 거 두 가지를 발견했어요 제가 어제.
네. 그게 그거 맞아요? 음, 어, 어.
갑자기 대정 휴먼이라는 차를 갖고 왔어요. 이제 스타렉스 큰 거를 대정 휴먼이라는 게 박혀 있더라고요.
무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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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그냥 대정 휴먼인가 보다 하고 그냥 차를 타다 갑자기 여자가 이어폰을 그 뭐야 무선이 그거 있잖아요.
대저,
귀 꽂는 거.
어, 어.
그거 꽂고서 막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차에서.
음, 음, 음,
그러다가 차에서 내리더니 도로 쪽으로 막 가는 거예요.
음,
도로 쪽으로 가더니 귀에는 꽂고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 옆쪽에 있었, 이 라인 옆쪽에 있었거든요, 차 안에서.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여자가 뭐 하는 건가 하고 계속 그 여자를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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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다 안 보다 보다 안 보다 하는데 그 여자 핸드폰에서 갑자기 들고 있는 핸드폰에서 이제 불빛이 제 전에 그 깜빡깜빡 하는 거 봤다 그랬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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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압구정동 거기서.
네네, 그때, 압구정동에서,
네. 근데 그거는 그냥 일반 불빛, 그냥 형광등 그런 불빛 색깔, 그냥 후레쉬 터지는 것처럼 네, 폭폭 터졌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였는데. 예, 예.
근데 이번에 지금 어제 본 거는 녹색 있죠.
응,
녹색. 완전 녹색으로 불빛이 그때는 약간 좀 그냥 깜빡깜빡깜빡 이런 정도라면 어제 본 거는 진짜 계속 막 막 튀는 것처럼 불빛이 녹색 불빛이 막 하고 그 불빛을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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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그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 불꽃놀이 할 때처럼 파박 그런 건가?
네, 그런 식으로 핸드폰을 가지고 막 해요.
어, 어, 어. 응,
그러더니 핸드폰을 다시 주머니에 이렇게 넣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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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1분 정도 튄 것 같아요. 1분 가까이. 계속 막, 계속 그러고 있다가, 네, 귀에는 꽂고 막 통화하는 척을 하면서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서 차 다니는 이렇게 저는 차 안에 있었어요.
자기가 통화하고 있을 때 하면서 그때 진우 형제는 어디에 있었어요? 그 사람 나가서 통화했고.
네, 나가서, 그러니까 저 서 있는 이 앞쪽에 나가서 통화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바라보는 거는 이 차, 그 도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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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도로를.
왔다 갔다 하나? 응,
네. 근데 갑자기 <laughs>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통화하는 내용도 약간 이런 거예요.
응,
차 안에서 제가 탔을 때, 아, 네네.
응, 응,
상대방한테, 아, 그거는 저한테 뭐 문자로 뭐 보내주세요.
응,
뭐 이렇게 통화를 하면서 내리더라고요.
응,
그런 통화를 하면서.
응, 응, 응,
그러더니 차 도로가 쪽으로 가서 서 있는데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응, 응. 우리 맨날 들고 있는 것처럼.
근데 갑자기 그 불빛이, 네, 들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들고 있고, 한 손에 귀에는 꽂고 있고, 그래서 뭐라고 막 입은 막 뭐라고 뭐라고 하고 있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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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들리지는 않고. 근데 갑자기 핸드폰에서 불빛이 막 푹 나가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뭐야.
응, 응,
그러다가 일단은 이제 그 여자만 전에 봤던 사람이고 차 이제 운전하는 사람 말고 남자 하나 더 왔어요.
응. 또 왔어요.
네, 처음 본 사람, 남자는, 네, 처음 본 남자가 왔는데 중계역에서 제가 4시에 만나가지고 차를 타라는 거예요.
다른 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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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차를 탔는데 그래서 통화하고 나서 갑자기 또 이동을 하는 거예요, 차 안에서.
응, 응,
근데 갑자기 한 20분을 타고 갔어요, 중계역에서.
응, 응,
근데 방학역이라고 어디 그쪽 지나가더라고요. 제가 이제 차를 봤는데 옆에 그 전철역 방학역이라고 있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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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처음 보는 데였어요. 그래갖고 어?
어,
방학?
어.
어? 방학? 방화는 들어갔어도 방학은 처음 들어가는 거예요.
방학 이름 알지. 응, 응.
어디야 여기 약간 경기도권인가?
그쪽에. 아니요, 그쪽에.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대표님한테 물어봤더니 거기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방학역을 좀 지나서 거기서 이제 어떤 건물, 약간 깨끗한 건물로 하나 갔어요.
응, 응,
근데 무슨 학원 돼 있고, 무슨 산수 무슨 이렇게 학원 돼 있고, 그냥 건물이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응, 응,
딱 건물이 깨끗해가지고 아직 뭐 들어온 게 없더라고요.
응, 응, 응,
근데 거기에 3층에 무슨 강의실처럼, 학원 강의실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응, 음, 음,
무슨. 근데 이제 그 아내를 봤더니 안에서 듣고 있는 사람이 일단 다 젊은 애들이에요.
음, 음, 어,
근데 다 정장을 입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이 여자가 분명히 자기가 처음에 갖고 나갈 때 핸드폰을 들고 있던 핸드폰은 기종이 아이폰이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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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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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정확하게 봤거든요. 저처럼 50대 초반에서 40대 후반 정도 돼 보이는 그런 아줌마 한 두 명 정도랑 다 젊은 애들이에요.
교육받으러 온, 어,
근데 젊은 애들이 제가 처음에 타고 갔던 차는 대정 휴먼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음,
JB테크, 대정 휴먼 막 이렇게 돼 있어서 제가 이제 뭐 화장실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창가 쪽에 가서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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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뒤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또 다른 차가 한 대 왔어요.
어,
다른 차가 한 대 왔는데 그거는 JB테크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차에. 네, 제가 처음에 타고 갔던 차는 대정 휴먼이라고 적혀 있었고, 근데 그 다음에 차가 한 대 왔는데
어, 음, 어, 음,
JB테크라는 차가 왔어요.
어,
그래서 뭐야? 이거 뭔데 이렇게 근데 이제 내리는 애들이 약간 젊은 아줌마, 50대 초반에서 40대 후반 정도 돼 보이는 그런 아줌마 한 두 명 정도랑 다 젊은 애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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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받으러 온, 어,
근데 젊은 애들이 저는 처음에 그걸 의심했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름이 뭔가 무슨 JB테크, 대정 휴먼 막 이렇게 돼 있어서 다단계가 애들이 다 정장을 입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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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리는 애들도 아줌마들도 되게 깔끔하게 입고 있고 내리는 젊은 애들도 다 정장을 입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 무슨 마치 다단계 하는 애들처럼 이렇게 돼 있나. 어디 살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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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그 남자애는 성남 산대요. 남자애는. 그 성남 약간 모란 지나서 약간 그쪽 산다.
음, 음,
수입이 좋다고 들었는데 진짜 수입 좋은 거 맞아요?
음, 음,
이렇게 물어봤더니 수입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그 남자애한테 제가 몇 살에 근데 운전을 이제 차 대정 휴먼 운전했던 그 남자는 나이가 엄청 들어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니 무슨 얘네들은 온 애들은 그 여자애도 되게 젊어 보여요.
음, 음, 음,
30대 초반이라는데 되게 젊어 보이고 그 남자애도 되게 어려 보이는데 그 앞에 운전하러 온 사람은 나이가 되게 들어 보여요.
음,
한 50대 중후반 정도?
어,
근데 뭔가 이 사람은 그냥 이 일을 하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지만 운전해주는 사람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뭐 대화가 없어요. 이 아저씨하고는 운전해주는 사람하고.
음, 음,
자기네들끼리는 막 대화를 하는데 이 아저씨하고는 한마디 대화를 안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적은 규모는 아니구나.
음, 음,
그 안에 강의실도 생각보다 되게 커요.
음.
여러 개 있는데
몇 명 정도 교육받고 있었어요, 그때?
저 갔을 때 한 18명 정도?
음,
그 안에 큰데 안에 이제 대충 안에 들어가도 예를 들어서 12명이면은 한 4, 5명이 여자, 나머지는 다 남자.
음, 주로 남자. 음, 남자.
그리고 다 이제 남자들은 다 젊은 애들.
음,
저도 어제 그거 한번 봤다가 또 봤는데도 저도 너무 신기했어.
음.
불빛이.
아, 그거 찍어서 딱 좋아하는, 그쵸?
아니 저런 불빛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게?
음, 음.
도대체?
아무튼,
그래서 내가 되게 얘는 뭔가 질문을 던져놓고 그냥 짧게 단답해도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음, 뭐, 저,
그러다가 이제 그 여자가 불빛, 그 차 도로가에서 불빛 쏘는 걸 제가 본 거예요.
그쵸. 응, 네,
네, 길 앞에까지 나가서 굳이 거기 가서 통화할 이유가 없는데 통화하니까 저도 그냥 눈이 가더라고요.
보이지, 그러니.
이제 아니까.
음, 음,
지네가 하니까, 의식하니까, 하는 걸 아니까, 남들, 그러니까 서로 모른다 그랬잖아요.
음, 어, 그치.
그러니까 지네들은 어쩔 수 없이 지네 하는 애들 입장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구나, 얘네들은.
응, 응, 어, 그래.
그렇게 느꼈어요. 아, 그냥 지네끼리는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 쟤 그거 하는 애구나. 자기랑 같은 일 하는 애는 그냥 이런 일 하는 애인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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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말 것 같아요, 얘네들. 얘네들은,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을 때, 뭐, 겁을 낸다거나 일말의 무슨 죄책감이 있어.
음.
네.
아, 대놓고 하나, 얘네들은 그냥? 사람들 모를 거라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네는,
그러니까 얘네는 그냥 대놓고 대놓고 하면 돼요, 얘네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네, 아예 이게 잘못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내가 대놓고 해도 누가 나한테 뭘 할 수 없어.
일말의 양심이 없는, 음, 음, 그냥 그렇게 교육을 받았구나.
그냥 이거에 그냥, 예, 사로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가만히 제가 이제 얘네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서 그렇게 하면서 하는 게, 아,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네가 아니고 나였다면, 내가 모르는 상황인데, 나였다면, 나도 그냥 얘네랑 별반 다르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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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게 만약